오늘은 초량동에 왔습니다. 최근 이곳에 이바구길이라는 골목이 생겼다고 합니다. 역사적 흔적이 많은 이곳에 어떤 이야기들이 숨어 있는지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역 맞은편 상해거리와 맞닿아 있는 골목. 부산 근대 역사의 중심지인 이곳은 부산시 동구 초량동입니다.
야, 근데 이 벽 보니까 빨간 벽돌이 예사치가 않습니다. 예, 창문하고 이런 흔적들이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이 외관이 아주 범상치 않습니다.
도대체 이곳은 뭐 하는 곳일까요?
계단이다. 오, 계단 쿵쿵 소리 난다. 와, 이 나무 모양이네, 그지? 와, 이 난간도 완전히, 예, 나무로 목재래. 야, 이런 목재가 뭐 참 불나면 큰일 날 낀데. 야, 이것도 사무실이 지금, 이 문 한번 보세요. 와. 어, 아저씨 계시네.
예.
아유, 안녕하세요.
네.
예. 야, 이 건물이 예, 굉장히 지금 오래된 것 같네, 예.
좀 전에 이게 한 거의 백 년 가까이 안 됐을까요?
아, 그래, 예.
예.
와, 천장도 높고, 와, 이 창문이 지금, 와, 이게 지금 아래로 좀 올리는 겁니까?
예, 이거는 우리 아까 잠깐만요. 예, 예.
오, 이야, 어째 이런 방식이.
지금 이래, 이래 올리는 거죠. 내리고.
아, 그래, 예.
예.
아, 아, 그것도 골고루 딱 돼 있는가 봐.
이게 이래 걸고, 아니, 탁 이 사람도 이제 지하에는 뭐 옛날에 일정시대 고문 뭐 하고 예, 딱 한 소리 들었는데 정확한 건 저는 모르겠고 이 내용은 그래.
예. 그래, 아, 이 건물 지하도 있는가 봐, 예.
예, 지하에 있어요. 잘.
창틀과 문틈 곳곳에 세월의 덮개가 뽀얗게 쌓여있는 옛 백제병원. 천구백이십이 년에 지어졌다는 이곳은 부산 최초의 근대식 종합병원입니다. 한때는 일본군 장교 숙소와 치안대 사무실이었다가 지금은 일반 사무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정말 살아있는 박물관이 따로 없죠.
야, 이게 주차장이구나. 근데 아마 보니까 옛날에 아마 집이 다 있었던 자리 같아요. 저 벽하고. 위험 올라가지 마세요. 꼬맹이들은 또 저런 데 보면 턱 올라가고 싶어 하거든. 예, 심리가.
넓은 거리에서 좁은 골목을 따라 발걸음을 옮깁니다.
오, 이게 텃밭이 또 나오네요. 이야, 텃밭의 부산 풍경이라. 이야. 오, 여기도 주차장이 같네요. 예, 큰 길로 이어지는 주차장. 우리 꼬맹이가 유모차 타고 어디를 가고 있지요? 정갈스러운 풍경입니다. 아, 또 오르막길이네. 옛날 우리 할머니 굽은 등처럼 싹 굽어지네요, 길이.
가파른 지대를 따라 집 지붕 옆으로 휘몰아치듯 굽어있는 골목은 할머니의 등을 닮았네요.
뚱뚱한 사람은 두 사람 지나가다 못하겠다 봐요. 야, 가만있어 봐라. 저 집이, 와, 이, 굉장히 오래된 집 같은데. 와, 이거 나무 대문이네. 이야, 와, 부산에 나무 대문이 남아있다니. 오! 삐그덕 삐그덕 소리 난다. 아, 아이고, 계세요. 아이고, 야. 집이 아담하게 그렇네, 야. 야, 이 나무 대문 뭐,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야, 안녕하세요.
여름이다.
<laughs> 여기 빗방울 떨어지네. 아, 어머, 여기, 아이고, 저 강아지 아이가. 아이고, 야, 여기 물 받는다, 처마 밑에.
예, 여기
아, 예, 어릴 때 비 오면 밖에 나가도 못하고, 여기 앉아갖고 장난치고 이랬다, 이거.
되는구나.
<laughs> 이 집 얼마나 됐습니까?
이 집이 우리 아저씨가 얘기하는데 애정시대니까 한 백 년 넘었겠다라던데요.
예. 예. 우와, 그래, 예.
예, 와보시면 알지만 전부 그기라에 여기 다 진흙으로 다 된 거라 다 저것도 진흙이고 다 진흙이에요.
아,
이거 보세요. 진흙 전부 진흙, 항토 진흙.
음. 와, 방 안에 전부 진흙이네.
예, 이래서 손을 못 대게.
아, 아,
손을 못 대는 것이 졸졸졸졸졸 쏟아지거든요. 진흙이 자꾸
아, 그렇구나. 야, 이게, 아이고, 예.
전부 한
야, 이게, 아, 이게, 완전 황토네. 어이구.
그러고 다른 데 비해서는
와, 어이구, 흙이 흘러내린다, 지금.
예, 지붕이.
이야, 이 벽에 흙이, 야, 어째 이런 집이 아직도 이래 남아있노? 이야, 신기하네.
예. 그, 이거 조심해야 된다, 그러지?
예.
어.
여기도 뭐 그거 하지만 뭐 저쪽으로는 완전히 막 진흙이 으르르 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우리는요.
아이고.
손대면 금방이라도 무너져 버릴 것 같은 흙집. 나지막한 천장과 타이어를 이고 있는 지붕이 지난 백 년의 세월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아이고, 어머니, 오늘, 아이고, 귀한 거 구경 잘했습니다.
누추한 곳을 찍어가지고.
<laughs> 자, 수고하시고, 예. 예. 아, 또 참 오래된 집 봤네, 오늘. 야, 저런 흙벽집이 어째 요새도 있노, 그래. 야, 북한 바다가 한눈에 훤하게 다 보이네. 아, 요 처음 보세요. <laughs> 아기자기하게 꾸며놨네. 어, 비 맞지 말라고. 아, 이런, 예, 벽돌도 보니까 세월의 흔적이 그대로 보입니다. 오, 여긴 또 돌담이네요. 하, 참, 아직도, 예, 이런, 이거 보니까 버려진 벽돌하고 이런 거 가지고 돌담을 만들어 놨습니다. 하, 이 오른쪽 텃밭이고, 아, 이거 채소도 갈아먹고 하겠네. 오, 야, 저게, 하, 저 밑에 집에 지붕인가 봐. 야, 되게 낡았다. 금방이라도, 아, 쓰러질 듯한 그런 지붕이네.
초량 외관 등 유독 역사적인 건물들이 많이 남아있는 부산광역시 동구 초량동. 일제강점기 수탈의 현장이었던 이곳에는 한국전쟁 이후 오갈 데 없는 피난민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골목 끝자락, 아찔한 계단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우와, 이게 뭐고, 와, 이 계단 아이가. 우와, 계단이 도, 도대체 몇 계단이란 말이고. 와, 이게 그 백육십팔 계단이구나. 와, 근데 옆에 또 우물터가 있네. 와, 영어로 old well 해놨네. 지금 샘이가 남아있나? 어, 남, 샘이가 있습니다. 우물이 있네요. 음. 우와, 야. 예, 우물이 깊진 않은데, 아, 굉장히 깨끗하네, 물이. 야, 이 두레박 있으면 한번 퍼봤으면 좋겠는데. 야, 두레박이 없네. 아, 뭐 신기하네. 이렇게 깨끗한 우물이 아직 남아있는가 봐. 옛날에 수도 갖고 할 때는 다 전부 썼을까, 이거.
이 길을 어떻게 올라간단 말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계단을 한 칸 한 칸 세면서 올라가면 금세 숨이 차오르는 백육십팔 계단. 그 시절 동네 아낙들은 무거운 물동이를 이고 끝이 보이지 않는 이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했겠죠.
일곱, 여덟, 백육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다 올라왔습니다. 와, 나 옛날에 우리 엄마들 물동이 메고 어찌 올라왔겠노.
이제까지 살아왔어.
힘들고 올라왔지만은 전망이 너무 좋네.
속에 있는 사막에서 차올라오는 소중한 물과 같은 사람을 이제 영원히 믿고 싶어.
굽이진 산복도로를 따라 집들이 빼곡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이 산복도로 아래 독특한 풍경이 숨어 있다고 합니다.
이야, 이 계단이 아까 저 위에서 본 그 골목으로 내려간 계단인 같네요. 우와, 멀리서 봐도 으시시하이. 저 겁나는데요, 골목이. 이야, 이 골목이 끊임없이 이어지네, 지금. 끝이 없습니다. 끝이 없어.
성냥감만한 집들이 먼저 들어서고 이후 산복도로가 생기면서 그 틈 사이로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이곳. 습하고 어두운 환경 탓에 일명 귀신골목이라고 불립니다.
이야, 이 골목은 저보다 더 낫네. 와, 이거, 와, 이거 어디 보니까 형광등 켜지가 있네. 아, 야. 와. 주의라. 머리 받친다고 주의하는가 봐. 꽝. <laughs> 이야, 이건 이제 진태양난 이거 웃잖아. 아이고, 가만있어 봐라. 이거 못 비키가 하겠는데. 야, 이 샘이 물러나야 되겠다. 안 되겠다. 아, 너 온나? 음. 아이고, 어디 학교 갔다 오나? 네. 아이고, 야, 이 길이 좁아갖고. 자, 여기 지나가라. 야, 진짜 길 좁네. 예. 야, 우찌, 이, 야, 이 사람이 다닌다는 자체가 신기합니다, 지금. 조그만 신경 안 써, 머리 받치. 야, 다 참, 부산에 골목이 많다지만, 야, 이런 골목이 또.
야, 이쪽은 또 바깥 세상하고 통하는 또 좁은 골목이네. 가만있어 봐라. 뒤쪽은 뭐가 있나 보자. 우와, 이게 집이 지금 지대가 낮아서 그런지 지금 하늘이 안 보이네.
이거는 저 집이 삼 층이라서 일 층.
아, 그런가 봐.
예.
어. 저 위에도 지금 사람이 삽니까?
이거는 안 살아요. 요집은 살고.
아, 그렇구나. 밑으로 집들은 들어오고,
그거는 그 산복도로 길 그 담벼락 아닙니까, 그지?
어, 밑으로는 집이 들어오고, 그러면 할 수 없이 사람은 다녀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저 땡겨야 되니.
한낮에도 형광등을 켜야만 지나다닐 수 있는 어두운 골목이지만 산복도로 사람들에게는 소중한 통로가 돼줍니다. 고달팠던 지난날의 이야기들이 굽이쳐 흐르는 초량동 산복도로. 이곳엔 힘겨웠던 고지대의 삶이 오늘도 길을 따라 이어지고 있습니다.